사무엘상 18장 3에서 4절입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사랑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입혀주는 사랑과 벗어주는 사랑입니다. 사울과 요나단을 통해 그 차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진실된 사랑은 상대방을 조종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의 개성과 차이점을 인정합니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하나님이 주신 승리 공식이 있습니다. 우린 그것을 존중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내가 성공했던 방식을 상대방에게 강요하는 것은 사울과 같은 태도입니다. 사울은 자신의 갑옷을 다윗에게 입혀줍니다. 자신의 승리 방식을 다윗에게 입혀서 작은 사울로 만들려고 했던 겁니다. 사울의 눈엔 다윗의 물맷돌이 유치해 보였을 겁니다. 다윗아, 그걸로는 골리앗을 이길 수 없어. 이렇게 설득했을지도 모릅니다. 골리앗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을 보자마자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나왔느냐? 이렇게 무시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했습니까? 사람들이 비웃고 무시했던 그 물맷돌로 승리를 주셨습니다. 우린 내 관점으로 보지 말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봐야 합니다. 하나님은 누구나 그 사람에게 맞는 물맷돌을 주십니다. 승리의 공식을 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린 다른 사람을 나처럼 만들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들의 물맷돌을 인정해 줘야 합니다. 만약 상대방이 찾지 못했다면 하나님 앞에서 그가 발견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기다려줘야 합니다. 이것이 사랑입니다. 내 사랑을 상대방에게 입혀주는 것이 사랑이 아닙니다.
성경을 보면 사울은 자신의 무기를 억지로 다윗에게 입혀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요나단은 어떻게 합니까? 반대로 합니다. 자신의 무기를 벗어줍니다. 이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입혀주는 사랑은 상대방의 개성을 부정하는 것이고, 벗어주는 사랑은 내 뜻과 상식을 부정하는 행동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두 단어를 대조적으로 사용했습니다. 두 번째 사랑은 하나 되는 사랑과 언약적인 사랑입니다. 상대방이 아프면 나도 아프고 상대방이 기쁘면 나도 기쁜 것이 하나 되는 사랑입니다. 이런 사랑을 성경에선 네피쉬라고 부릅니다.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여기서 번역된 마음과 생명이 네피쉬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면 마음이 통합니다. 기꺼이 나의 생명을 나눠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마음과 생명을 같은 단어 네피쉬로 번역합니다. 다윗과 요나단은 이 사랑의 띠로 서로 묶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둘은 언약을 맺습니다. 구약에서 언약을 맺는다는 말은 자른다는 뜻입니다. 두 사람의 사랑을 직역하면 묶인 사랑이자 동시에 자르는 사랑입니다. 이 자르는 사랑은 배타적인 결단입니다. 예를 들어 결혼서약은 배우자 한 사람만 사랑하고 다른 사람은 잘라내겠다는 배타적인 약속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다면 우린 우상숭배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교회도 다니고 점도 보고 무당도 찾는다면 그것은 영적 간음입니다. 배타성이 없는 신앙은 참된 신앙이 아니란 뜻입니다. 이에 반해 사울의 태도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다윗을 이용하려고 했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고 자신의 정치적 이익과 군사적 필요를 위해 다윗을 잡아둡니다. 이런 격리와 통제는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으로 포장된 자기 만족입니다.
사랑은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을 위해 희생한 것처럼 자신을 내어줍니다. 상대방에게 자유를 줍니다. 내 방식을 입혀주는 사랑에서 자신을 부인하는 사랑으로, 통제하는 사랑에서 희생하는 사랑으로 여러분의 사랑이 성장하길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처럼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통제가 아닌 자유로, 강제가 아닌 희생으로 상대방의 물맷돌을 인정하고 또 기다려주는 사랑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을 그렇게 사랑하게 하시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도 아버지의 사랑처럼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